우리한, 우리가 자주 듣는 단어들을 생각해 보세요. 공유, 소통, 네트워크, 융합, 협동, 뭐 조화, 또 뭐 이 공생, 상생, 전부 단어들이 뭐예요? 그 단어들이 뭐냐면 혼자 먹고 혼자 잘 먹고 잘 살지 말라는 거예요. 같이, 함께. 이건 전부 다 사실은 반자본주의적 방식이에요. 자본주의는요, 딱 한 가지 갖고 먹고 살고 있거든요. 무엇이죠? 인간의 이기심을 극대화시킨 경쟁을 통해서 성장하는 제도예요. 가지고 있는 거죠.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사 년에 미국에서 오십 대 부부가 여고생 딸과 함께 살고 있던 집이에요. 근데 자꾸 그 동네 마트, 이마트 같은 데서, 월마트 이런 데서 자꾸 이게 할인 쿠폰이 날라오는 거예요. 어떤 쿠폰이 날라오냐면 임신한 여성을 위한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자꾸 날라오는 거예요, 집으로. 뜯어봤어요. 아니, 뭐야. 우리 집에 오십, 누가 임신을 하겠어요? 오십 대 아줌마가 임신을 하겠어요? 여고생이 임신을 하겠어요? 찢어서 버리고 찢어서 버리고 자꾸 날라와. 근데 그 마트로 전화했어요. 아, 왜 자꾸 이런 걸 보내냐고. 우리 진짜 필요한 걸 보내줘야지. 필요 없는 이런 걸 자꾸 보내냐고. 마트에서 어, 필요할 텐데요. 그게 알고 봤더니요, 딸이 임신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부모도 모르는 딸의 임신을 마트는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매일 사는 엄마 아빠도 모르는 딸의 임신 사실을 마트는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일. 마트 사장이. 이. 그 사장의 아들놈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마트는. 네, 맞습니다. 마트에 컴퓨터가 알아냈어요. 모든 구매 기록이 마트에 컴퓨터에 저장이 되잖아요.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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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의 구매 패턴이 임신한 여성들의 일반적인 구매 패턴하고 점점 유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 딱 넘어가니까 임신이구만 자동적으로 쿠폰이 만들어서 날아가는 거죠. 이런 사회가 돼버린 거죠. 그분들은. 그분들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저 같은 사람, 한마디로 정의하면, 정의하면 그들의 변화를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체인지 메이커죠, 우리가. 그의 삶을 변화시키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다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강의를 하는 목표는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그를 변화시키기 위해서요. 아, 이러니까 거의 교주 돼버렸어, 이제.